자, 안녕하세요. danawa의 에이, 이렇게 긴장했나봐. 자, <laughs> 자, 안녕하세요.
큐!
도사마의 밥상 도사마입니다. 자, 오늘 특별한 게스트, 저도 굉장히 낯설고 어색하고 몸둘 바를 모르겠고 손이 굉장히 떨리고 식은땀이 나고 막 그러는데 <laughs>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laughs> 네, 시스기어의 유소애입니다.
와!
어머, 어머, 어머.
<laughs>
이런 격한 반응?
그 댓글에 그 혼자 나와서 먹으니까 막 청승 떤다, 보기 싫다, 구역질한다 막 그런 악플이 많이 달렸는데 드디어 시스기어의 그 여신이 강림했다는 소문을 듣고 저희가 섭외를 했습니다.
어머, 어머.
자, 오늘은 어, 특별히 저희가 이엠텍 디피지존의 운영진의 의견을 들으니까 가장 인기가 많고 가장 핫한 메뉴가 뭐냐 그러는데 의외였어요. 라면이 아니었어요.
어, 진짜?
이거 짜잔.
아니, 크림 우동이 있네?
이, 네, 크림 우동하고 낙지볶음밥입니다. 저 솔직히 변종 음식이에요. 이게 일본에서 그 나가사키 쪽에서, 나가사키인지 히로시마인지 모르겠지만 일본에서 우동면이랑 크림을 섞어서 먹기 시작해서, 예, 담백하면서 짭짤하면서 이게 먼저 시작된 건데 인기를 타니까 한국까지 상륙을 해서 먹은 거고, 낙지볶음밥은 소혜 씨도 잘 아시는 그 낙지랑 볶음 밥을 볶은 거.
음. 아, 일본에서 먼저. 음. 제가 낙지를 되게 좋아해요.
진짜요? 솔직히 남자들이나 피씨방을 오시면은 게임하다가 드시니까 매우면은 이게 좀 막 경기, 경기력의 활약이 있으니까
정신이 없어서. 맞아, 맞아. 머리 두 개로 보이고.
<laughs> 그래서 매운 거를 좀 중화시키려고 이런 피씨방에서 가장 담백하고 가장 아예, 아예 매운 게 없는 이 크림과 매운 걸 섞어 먹으라는 지령이 떨어졌어요.
음.
그리고 그렇게 많이 드신대요.
괜찮을까?
되게
많이 매워요? 많이 안 매울 것 같은데? 매워봤자지, 뭐.
네, 여기, 여기 이쪽은 엽떡 분위기고 저는 엽떡 먹으면 삼 일간 좌변기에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
물에 씻어 먹어야 되는 그런 분위기.
<laughs> 김치도 물에 씻어 먹는 그런.
어머, 어머.
아무튼 이 크림 우동과 낙지볶음을 먹을 텐데요. 나트륨이, 제가 좀 혈압이 있어서 <laughs> 나트륨에 민감한데 나트륨이 천이백구십 밀리그램, 하루 권장량의 육십육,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소스 덜 먹지 뭐.
네, 아, 굉장히 긍정적이신 분이네요.
네. <laughs>
낙지볶음은 낙지가 십일 점 구 퍼센트, 제가 먹어본 가공식품 중에 낙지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오, 낙지가 커요, 심지어.
네, 왜냐면은 낙지나 뭐 이렇게 보면은 요만하게 들어갔잖아요.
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들어간다고.
낙지 어디?
예. 그러면은 그 실을 일 퍼센트로 작게 쓰던가.
맞아, 맞아.
<laughs> 예, 근데 이거는 십일 점 구 퍼센트로 좀 높고요. 얘는 그 안 나왔어요. 큰 박스에 있나 봐요. 벌크라.
음. 아, 아니, 직원분이 너무 예쁘셔가지고.
와, 아, 미인이시네요.
어머, 어머, 어머. 좋은 피씨방은 직원도 예뻐요.
지금 아니 아니 소, 유소애 씨가 왔다고 한 번도 제공 안 했던 단무지가 제공됐습니다. 제작진의 농간인데요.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이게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aughs> 자, 이게 낙지볶음밥, 이게 크림우동입니다. 크림우동은 체다 치즈가 살짝 들어간 것 같아요. 노랗네요. 치즈가 원래 이렇게 하얀색인데 노란색 치즈가 좀 들어가서 그 빛깔 노란 편이고요.
맛있겠다.
낙지볶음은 그 볶음밥이 맞습니다. 낙지가 지금 보이진 않는데 어, 냄새, 아니, 아니 몰라. 냄새 때문에 먹겠으니까 일단 어, 일단 낙지볶음은 낙지, 낙지파 쌀.
먹죠.
그래서 <laughs> 매운 거 한번 먼저 드셔보시고 얼마나 매운지.
<laughs>
제가 매운 거를
음. <laughs> 네, 준아.
이렇게.
네, 은수저는 아니지만 제 독 들어있나 기미상궁으로 제가 낙지 아까 엄청 큰 거 있었는데 뭐 김이 <laughs> 잠깐만요.
이거 기미상궁이에요. 기미상궁. 역시 보통이면은 볶음밥을 이렇게 푸는데 낙지를 먼저 찾았고
낙지요, 보이시죠, 낙지.
<laughs> 뭐, 진짜 궁궐처럼 드시네.
음, 음, 이거 안 맵고.
안 매워요?
아, 근데 제가 매운 걸 잘 먹는 편이라 잠깐만 좀 더 매운맛이 좀 있어 봐야 되는데.
안 매워요?
아, 이게 제가 예전에 이제 낙지볶음밥을 좋아해가지고 PC방 가서 낙지볶음밥부터 시켜 먹었었거든요. 입문, PC방 입문을 낙지볶음밥으로 했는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그때는.
이거 맛있다 이거.
조미료 막 매콤한 이상한 조미료만 넣- 얘는 아니야. 얘는 진짜 낙지 볶아주는 맛인데?
얘는 얘는 좀 달아요. 단맛이 강하네, 매운맛보다. 앞접시 대령했습니다.
음, 고맙습니다.
자, 크림 우동도 한번 먹어볼게요. 크림 우동은 한 가닥만 드셔야 돼요. 다 먹, 다 먹으면 안 돼요.
뭐야, 이거 내 거야?
음, 까르보나라보다는 오, 까르보나라의 그냥 우동면이에요.
맛있어요?
소개팅 맛.
어? 뭐야, 이거.
<laughs> 소개팅 갈 때 그 음식점에서 나는 냄새 있잖아요. 그 냄새. <laughs> 네, 근데 우동 얘도 좀 달아요.
맛있다.
단편이에요. 좀 어떻게 단, 단맛이 느껴지세요?
맛있는데? 아, 달아야죠, 또. PC방 음식은.
네. 그러면은 이 각각의, 각각의 맛을 봤으니까 한번 섞어볼게요. 자,
우와! 음, 잠깐만, 좀 엎, 더, 더 기울여 보시겠어요? <laughs>
<laughs> 이거, 이거 흘렸으면은 뭐 때릴 기세였는데.
음, 그럼요.
자, 크림과 그 약간, 약간 매, 매콤 달큰한 이 조합 좀 보긴 좀 그러네, 그죠?
타이밍이란 밤지?
맛만 있으면 되지 뭐.
마, 맛있겠다. 맛있을 비주얼이야, 이거. 어, 덜 줄 아시는데요. 어머, 어머, 어머. 통도 크지 뭐야? 어머, 어머.
아니면 이건 다 먹어도 되니까. 무슨 샐러드 같아.
어, 샐러드 바에 그거네. 저 좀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 너무? <laughs> 잠깐만요.
뭐 경계를 하고 있네. <laughs>
지금 저랑 찝는 그 양이 다르신데.
어, 똑같아요.
<laughs> 네.
자, 섞었습니다. 어, 벌써 좀 <laughs> 어, 강적이다. <laughs> 방송 진행이 안 돼. 자, 짠. 짠 먹고 먹고 느낌 말하기 다 그냥 먹으면 안 돼요.
짠. 네, 와, 씨, 치즈 봐.
어, 치즈가 근데 낙지볶음에 치즈 토핑 추가네. 아, 나 좀 찍어, 나 좀. 내가 주인공이잖아. 안 매워요. 오, 어, 맛있네 이거? 얘도 좀 중독이 있어요. 계속 들어가는 거.
이게 이 매콤한 맛을 크림 치즈가 이렇게 싹 이렇게 감싸 안은 느낌? 그래서 크림치즈 먹으면 약간 매콤한 맛이 살짝 올라오는데 그렇게 맵지 않은 거는 이 크림이 딱 잡아줘가지고 괜찮지 않아?
낙지의 감칠맛이 좀 있는데 고소한 치즈와 달콤한 그 맛이 잘 어울리는데 맵지 않아요.
응, 응, 응. 아니, 뭐 식감이 이게 면도 쫄깃쫄깃하고, 아, 저는 인스턴트면은 약간 식감 별로, 약간 음, 식감 별로 약간 그런 줄 알았는데 식감도 엄청 쫄깃쫄깃해.
유탕면이죠. 유탕면이 좀 식감이 좀 덜하죠. 음. 근데 얘는 글루텐이 아주 풍성하게 들어간 쫄깃쫄깃한 그 우동면이라 또 식감이 있어요.
밥이랑 우동이랑 섞어 먹어보는 건 저도 또 처음이거든요.
그래요?
이 라면에다가 밥을 먹, 먹어봤는데 심지어 이게 크림 우동에다가 밥을 이렇게 섞어 먹으니까 음, 맛있는데요?
근데 솔직히 이거 진짜 너무 맛, 너무 맛있어. 나 그 초등학교로 돌아간 맛?
응,
학교 앞에서 파는 떡볶이에 치즈랑 같이 먹는 느낌. 그 단 떡볶이.
응, 응. 난 이 정도면 추천할래.
우동면이 떡, 떡 같잖아요. 그 떡볶이 떡.
맛, 어, 맞네요.
드, 그 드세요. <laughs> 왜 평소에도 이렇게 막 잘 섞어 드세요?
오리지널을 좋아하는 편인데 저 이 정도면 섞어 먹을래요.
모든 고수의 끝은 순정이잖아요. 평소에도 뭐 그런 거 라면 좋아하신다면서요?
네, 라면도 원래 계란 넣다가 진짜 라면을 먹고 싶다 이러면 계란 안 넣는 거 있잖아. 오리지널 딱 정량 맞춰서 종이컵 두 잔. <laughs> 오백 밀리리터. 뭔지 알죠?
이거 이거 간만에 요리 고수를 만났는데요. 어, 소애 씨가 난 자주 나왔으면 좋겠다. 반, 반찬도 주고 그러는데.
왜요? <laughs> 저 김치 싸올게요.
<laughs> 소애 씨는 소애 씨는 저에게 단무지 같은 존재예요.
볶아서. <laughs>
피씨방의 음식은 라면 제외하고는 모든 공통점이 식어도 맛있어야 돼요.
게임하면서 라면 오면 멈춰서 먹는다 아니면 음
네. 승리 승리 딱 뜨면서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이거 솔직히 오버워치 하면서는 이렇게 뭐 빨대를 이렇게 빨아먹거나 그런 거 아니면은 못 먹잖아요. 근데 위도우는 뭐 좀 여유 있지 않아요? 근데 위도우는 뭐 좀 여유 있지 않아요?
너무 바쁘죠.
막 했는데 아 이때 위도우 궁이 돼서
너무 안 맞아가지고 많이 써야 되거든요. <laughs> 공 한번 켜주면 그때 한 입 먹고 음, 할 빨다 이러면서
빵킬 완밥.
<laughs> 다 먹어도 숟가락을 내려놓지 못하겠어요. 더 줘. 너무 맛있어. 아니 두 사람이 이 인분 시키는 게 말이 돼요?
아 이게 삼겹살이에요 이게?
<laughs>
다음에 또 부르시면 또 나오실 계획 있으세요?
메뉴 선정 좀 이렇게 이 정도?
자기가 직접 자기가 직접 하겠다.
이 정도. 아니요, 아니요. 저 이 정도면 좀 따라갈 의향이 있어요.
다음에는 뭐 이렇게 요즘 뭐 기도 하시고 그런다니까 춥고 닭이나 삶아 먹고 <laughs> 고기나 구워 먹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어요.
어머, 좋지 뭐예요? 음,
어떤 다음에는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다음에도 소애 씨를 좀 부를 수 있다면 부를게요. 좀 귀하신 몸이라.
생각해 볼게요.
<laughs> 자, 도사마의 밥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 danawa 그 시스기어 모두 사랑해주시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또 인사.
danawa 시스기어의 유소애. <laughs> 안녕.
도사마였습니다. 네, 안녕. 어, 뭔가 이상해요. <laughs>